형들은 촬영 중이어서 저는 혼자, 혼자 이렇게 학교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놀이터. 이걸 한번 타보겠습니다. 오, 오, 재밌다. <laughs> 슈. 우와, 아이고, 재밌다. 저 잘 나오나요? 잘 나와요? 끄덕 끄덕. 눈썹. 대상을 보는 기술. 뭐야 이거? 똥파리다. 와, 똥파리. 맞아요.
어, 나무에 벌레 있다. 어, <laughs>
신경 쓰지 않아요. 날라갔죠?
아, 이 나무에 벌레가 많아.
오오오, 벌, 벌이야.
조금 운동을 좀 하는 것 같은데 팔이 좀 이렇게.
운동이야.
어, 어, 뭐야, 뭐야?
아, 맛있다. 형 한 입 먹을래요?
아니, 이따 먹을게.
오케이.
근데
맛있다.
촬영 열심히 하세요.
화이팅!